먼저 제곱해서 더하는 문제 말고 그냥 더하는 문제는 보각관계를 꼭 따져야 돼. 보각관계. 보각관계가 뭐야? 뭐 이런 관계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그냥 사인 세타였고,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이걸 3, 4분면 각으로 보랬지 대충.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됐었어. 이 관계를 이용해야 될 거야. 이 관계. 그러면 지금 10세타가 파이래. 그러면 자, 이 각의 관계 차이 봐봐. 여기. 요게 10세타라며. 이게 10세타. 그러면 11세타를 좀 매만져야 되겠지. 즉 사인 11세타는 사인 10세타 플러스 세타야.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거든. 맞잖아. 10세타가 파이랬으니까. 그럼 이건 마이너스 사인 세타니까 아, 얘랑 계산하기가 좋아지지. 없어지는 관계가 되니까. 또 사인 12세타 써볼게. 그러면 또 사인 10세타 플러스 2세타잖아. 그러면 사인 파이 플러스 2세타야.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 2세타가 되거든. 그러면 또 얘랑 얘가 없어지는 관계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사인 또 3세타는 사인 13세타랑 없어지겠지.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사인 10세타와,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사인 세타랑 사인 11세타를 더했더니 0이었잖아. 없어지잖아. 사인 2세타랑 사인 12세타도 더하면 0이 되는 관계였지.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사인 10세타랑 사인 20세타도 있을 거 아니야. 20세타. 얘들 또 0이 돼버릴 거란 소리야. 그래서 어차피 계산해봤자 0이 될 거니까 정답은 3번 체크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거는 이거는 이제 공식만 외워놓고 써먹으면 됐었지. 이런 거는 사인 제곱 세타 얘가 뭘로 바뀌었어? 얘가 코사인 세타였잖아. 코사인 세타인데 제곱돼 있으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그리고 얘는 원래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3, 4분면 각으로 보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라고 적잖아. 하지만 제곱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제곱하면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그 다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였잖아. 맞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미안. 이게 2, 4분면 각으로 봤으니까. 그런데 뭐를 하고 있어요? 제곱을 하고 있으니까 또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도 1이고 여기도 1이니까 정답은 여기 보이는 3번이 돼야 되는 거지. 자, 다음 11번이고 11번은 그냥 통분할 것 같아, 쌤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분의 탄젠트 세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곱했고 반대로 얘는 탄젠트 세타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곱했어. 그러면 분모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합차로 계산이 되고 여기를 살짝 전개를 해보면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 코사인 세타 빼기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 코사인 세타 되지. 그럼 얘 사라져. 그러면 2 탄젠트 세타 코사인 세타잖아. 그러면 얘는 뭐야? 사인 제곱 세타 있잖아. 그지? 그리고 얘도 여기 살짝 계산을 해보면 탄젠트가 원래 코사인 분의 사인이었잖아. 거기에 코사인이 뒤에서 곱해지면 약분이 되잖아, 이렇게. 그러면 2 사인 세타만 남게 돼. 그럼 다시 사인이 한번 약분되면서 사인 세타분의 2가 되지. 그래서 여기는 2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지. 간단하지. 자, 그 다음 것도 그냥 전개해보면 돼. 여기는 사인 제곱 세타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그럼 얘 사라지고 그리고 얘 얼마야? 1이지. 얘도 얼마야? 1이거든. 그럼 얼마겠어? 그냥 2가 되겠지. 자, 그 다음 거 계산해보자. 코사인 제곱 세타인데 1 플러스 2 탄젠트 세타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계산해보래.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 1 플러스 탄젠트를 항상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잘 바꿔주기만 하면 되거든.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전개해보자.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약분이 한번 이루어지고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여기도 약분되면서 사인 제곱 세타 빼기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러면 얘도 사라지잖아. 또. 그리고 지금 이거 남아있는 거 얼마야? 1이지. 그래서 얘는 1이 돼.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지. 자, 6번이야. 이거 선생님이 방금 전에 가르쳐 준 거지. 답은 0일 가능성이 매우 높지. 왜? 분명히 가르쳐 줬어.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뭐랬어? 마이너스 사인 세타랬지. 그러면 사인 세타랑 얘를 더하면 0이 되는 관계잖아. 0이 되는 관계. 각도로 바꿔보면 사인 세타랑 사인 180도 플러스 세타는 더해보면 0이 되는 관계야. 그러면 사인 1도랑 사인 181도를 더해보면 0이 될 거야. 왜냐면 얘가 180 플러스 1이잖아. 이게 파이야, 파이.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거든. 분명히 0이 돼. 같은 방식으로 사인 2도부터 또 사인 182도도 더하면 0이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가보면 사인 180도랑 사인 360도까지 더해보면 0이 되거든. 지금 전부 다 써져 있잖아, 지금. 그치? 여기 딱 이어지면서. 그러면 어차피 더해봤자 0이 될 거야, 이 값은. 자, 그 다음. 자, 이 말을 보면 주기가 얼마인? 주기가 2인 함수 찾으라는 소리야. 주기가 2인 함수. 자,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잖아. 그러면 2가 아니지. 자, 얘는 기본 주기 2파이를 코사인이니까 2분의 파이인 이 계수로 나눠줬지. 나눠보면 4가 되지. 주기가 4니까 주기가 2는 아니네. 자, 그 다음 이 친구는 파이로 나눠줘야 되잖아. 기본 주기를. 그러면 주기가 2가 돼, 얘가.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고, 얘는 주기가 탄젠트니까 기본 주기 파이를 3분의 파이인 계수로 나눠주면 3이 되네, 3. 아니지? 얘도 기본 주기 2파이를 2분의 파이로 나눠보면 4가 되니까 얘도 아니지. 정답은 그래서 3번 되지.
자, 그 다음 14번이야. 14번. 되게 간단해, 이 문제도. 일단은 사인 그래프로 한 주기만 빨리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져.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 지점이 대충 있다고 칠게. 이렇게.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 두 개의 지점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래. 그러면 알파와 베타의 정중앙에는 분명히 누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올 거야. 참고로 여기가 2파이니까 여기 파이지. 그럼 여기는 중간에는 뭐가 있겠어? 2분의 3파이가 있겠지. 얘랑 얘의 중점이니까. 그런데 삼각함수의 대칭성을 생각하면 이 길이도 같으니까 알파와 베타의 중점도 얘잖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식 곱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3파이라는 걸 가볍게 얻어내. 그러면 사인 3파이, 요게 아예 3파이니까 플러스 3분의 파이야. 사인 2파이 필요 없지. 그럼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야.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사인 세타잖아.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다 하면서 정답이 2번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13번인데, 자, 이거 기본 주기만 생각하면 기본 주기는 2파이지. 2파이를 한 주기로 한대. 2파이. 그리고 얘도 원점 대칭, 얘도 원점 대칭이니까 반대쪽을 안 그려도 되나? 그래도 그려볼게. 자, 그런데 4파이까지 그릴 필요는 없고 주기의 한 반 정도 3파이까지만 그려봐도 되겠지. 왜? 항상 얘가 그랬잖아, 쌤이. 이런 1차 함수를 그릴 건데 얘가 1이 될 때까지만 그려도 된다고. 즉 x가 3파이가 될 때 딱 1이 되지. 자, 그러면 주기를 항상 선 3개로 4개, 4칸 이렇게 나눠줬지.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3파이인데 주기에 반이 더 있으니까 두 칸이 더 필요하지. 자, 그러면 사인은 그래프가 원점부터 시작하고 이렇게 점이 찍히지. 이렇게. 마찬가지야. 여기 찍혀야겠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려볼게. 잘못 그렸다. 뭔가 점을 착오해서 찍어버렸어. 여기 먼저 그리자, 그럼.
그렸고 여기도 다시 그릴게. 내려가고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면 되지. 자, 그러면 이 이제 1차 함수를 그릴 건데 요거 0,0을 지나고 3파이, 1을 지나잖아 여기. 그 다음 마이너스 3파이, 마이너스 1을 지나 여기. 자, 그러면 쭉 이어볼게. 그럼 만나는 점 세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세지지. 그래서 근의 개수는 몇 개다? 일곱 개다. 얘는 침착하게만 그래프를 주기별로 잘 그려주면 끝나. 자, 그 다음에 예각 삼각형 ABC래. 그러면 일단은 모든 각을 더하면 180도니까 파이겠지. 그러면 B 플러스 C는 파이 마이너스 A인데 이걸 여기다 넣어볼게, 여기. 그러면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A잖아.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A야. 그러면 알지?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는 그냥 일사원면각으로 치고 사인 세타로 여각 공식 바꿔줬었지. 즉 사인 세타야. 틀렸네. 자, 니은 가자. 아까 얘도 그러면 여기 이번에도 얘만 남겨놓고 이항을 해보면 a 플러스 b는 파이 마이너스 c지. 얘를 여기다 넣을 거야. 그러면 사인 파이 마이너스 c 플러스 사인 c지. 그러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뭐였어? 이사원면각으로 치면 그냥 사인 세타지 여전히. 그러면 얘는 그대로 사인 c야. 사인 c 더하기 사인 c는 그냥 2 사인 c겠지. 그래서 0이 안 돼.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파이 마이너스 a를 넣어주면 되겠지. 또 얘만 남겨놓고 넘긴 요거. 그러면 탄젠트 a 플러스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a야. 그러면 탄젠트 a 더하기 얘가 어떻게 바뀌어? 이 이사원면각으로 보면 탄젠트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꼴이 되겠지. 그러면 얘가 사라져서 이번엔 유일하게 성립된 식을 찾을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7번이야. 주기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찾아내래. 사인하고 코사인은 절대값이 씌워지면 원래 주기의 또 반이 된다고 했어. 꼭 기억을 해야 돼. 탄젠트만 그대로야. 자, 그러면 얘는 절대값이 없다면 주기는 2파이지만 또 반으로 줄어. 그래서 얘는 주기가 파이가 돼. 그럴 수밖에 없어. 사인 그래프는 이걸 한 주기로 하지만 절대값이면 이게 들어 올려지면서 주기가 반으로 실제로 줄거든. 요게 주기가 되니까. 코사인도 2파이지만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 2로 나눠주면 돼. 이렇게 주기 파이가 되겠고. 자, 탄젠트 기본 주기 파이지. 얘는 2파이를 2로 나눠주면 되니까 파이고. 정답은 4번이 돼야 돼. 4번 같은 경우는 이 함수는 변하지가 않는다 그랬어. 마플 교과서에 나와 있기도 하고. 얘는 절대값이 x에 있으면 양수인 부분만 그리랬잖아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y축 대칭을 해보면 y축 대칭이 이 그려진 그래프의 y축 대칭을 그려보면 이 그래프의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거든. 그래서 주기가 변하지 않아. 이렇게 x에만 절대값 씌워놓으면. 그래서 얘는 주기가 그냥 2파이야. 참고로 사인 절대값 x나 탄젠트 절대값 x는 아예 주기조차가 없어져 버리지. 그래서 얘는 주기 함수도 아니야. 코사인만 그대로 주기가 2파이로 유지되는 놈이야, 이 친구. 자, 그 다음. 그냥 풀어야겠네. 여기를 일단은 통분해서 풀어야 돼. 자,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통분했고, 얘는 이렇게 곱해주겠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얘는 이렇게 곱해지면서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겠지. 그게 4래. 일단은 계산을 유지해 나가야 될 것 같아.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분의 위에 거 살짝 계산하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1 플러스 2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네. 그러면 얘가 얼마야 또? 1이고 얘까지 더해지면 2 플러스 2 코사인 세타가 4래. 그러면 살짝 묶어보면 되네. 다시 묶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2로 묶어내버리자.
그럼 얘 약분되잖아. 그지? 그러면 사인 세타 분의 2가 4래. 4 사인 세타는 2야. 사인 세타는 2분의 1이지. 됐어. 그러면 세타는 당연히 6분의 파이가 되겠지. 6분의 파이. 그러면 코사인 세타 즉 6분의 파이는 얼마야? 2분의 루트 3이었지. 그래서 정답을 완성했어. 자, 그 다음 OQ1을 주고 있는데, 자, 여기는 9등분 했대. 9등분. 여기 한 칸당 세타인가 봐. 이렇게 각이. 그러니까 9등분 해보면 참고로 다 각이 같아 여기가. 그러면 9세타가 90도, 즉 2분의 파이 또는 90도라고 적어놓고 시작을 하자. 자, 그러면 이쪽에 있는 삼각형에만 집중을 해보자. 참고로 여기 길이는 1이야. 그리고 여기는 선분 OQ1이지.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세타인데 당연히 코사인 세타를 읽어야겠지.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니까 이렇게 읽히지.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 얘는 코사인 세타. 그래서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쓸 수 있어. 두 번째, 다시 한번 이해해봐. 여기 두 번째 삼각형. 그럼 여기는 또 OQ2지. 그리고 여기 길이는 1이고 이 사이각은 세타가 두 개니까 2세타고 여기가 직각이야. 그럼 얘랑 얘의 관계도 또 코사인 관계지. 코사인 2세타는 R분의 X니까 이렇게 읽히지. 그럼 OQ2는 얘는 코사인 2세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코사인 제곱 2세타라고 기록을 해놓을 수가 있는 거겠지. 하나만 더 해볼게. 하나만 더 해보면 이 삼각형에 집중해 볼 거야. 여기는 3세타가 돼 이제. 그리고 이 길이는 여전히 1이고 우리가 구해야 될 이 부분은 OQ3야. 그러면 코사인 3세타를 읽어보면 또 R분의 X 이렇게 읽혀. 그래서 얘도 코사인 제곱 3세타가 되지. 이런 식으로 갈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얘는 코사인 제곱 8세타가 되지. 근데 분명히 쌤이 얘기했지. 지금 9세타가 2분의 파인데 선생님이 그랬잖아. 각을 더했을 때 2분의 파이가 되는 이 코사인 제곱이나 사인 제곱의 합의 관계는 무조건 얼마가 된다? 1이 된다고 했잖아. 1이 된다고. 이거 기억나지? 얘가 1이 돼. 얘랑 얘 더하면 9세타, 즉 2분의 파이인 관계니까 역학관계. 그럼 코사인 제곱 2세타랑 그 앞에 있을 코사인 제곱 7세타도 1이 되겠지. 코사인 제곱 3세타와 그 앞에 있을 코사인 제곱 6세타도 1이 돼. 코사인 제곱 4세타랑 코사인 제곱 5세타까지 더하면 1이니까 딱 빈칸 없이 8개를 다 썼어. 다 더해보면 얼마야? 4가 되겠지, 4가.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자, 그 다음 14번이네. 14번은 쌤이 그냥 머리 쓰지 말고 그냥 로그로 풀면 된다고 했던 것 같아. 이거 로그로 풀어버려 그냥. X는 로그 2의 10이야. 이 친구는 y는 로그 5의 10이라고 읽어놓고 그냥 이 식에 바로 적용을 해볼게. 어떻게 돼? 로그 2의 10 빼기 1이고 로그 5의 10 빼기 1이지. 그러면 로그 2의 10 빼기 로그 2의 2고 로그 5의 10 빼기 로그 밑을 맞춰주면서 이렇게 적었어. 그럼 얘는 로그 2의 2분의 10이 되고 로그 5의 5분의 10이 되겠네. 그러면 로그 2의 5 곱하기 로그 5의 2니까 뭐 얘 약분이 되는 관계처럼 보이면 1이라고는 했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이렇게 되겠지. 밑변환 써보면. 그래서 여기 약분되니까 정답은 1이 되는 그런 관계지. 그래서 생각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직접 빠르게 이걸 로그로 읽어서 풀어내면 되지. 여기까지네 일단.